기사래 저거 골든 파라곤.
잠깐만. 야, 6칸.
아, 배고파.
아, 제발.
근데 아까 그 기록이 나왔던 거는 네가 신카를 했기 때문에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난 들어. 개인적으로.
나이스. 잠깐만.
왜 신카가 반응이 더 빠르잖아.
아니 근데 진짜 40킬이네. 이제부터 시작인데.
본섭과 신카는 좀 난 별개로 해야 된다고 생각.
아, 이거 느낌이 42번 같은. 아, 이거 에바야. 5개 걸리고 100 걸린 거 뭔데?
오, 근데 확실히 감속은 존나 좋은 것 같은데 이거?
나 4칸 남았다. 제발. 제발. 50 나와. 아, 왜 40 자꾸 나오냐? 50 나와. 아, 제발 50 나와줘. 아, 부탁합니다, 제발. 아, 좆된 거 같으면 개추. 어허. 김성.
여보세요.
저희 같은 하층민들은 원풀원에 질러야 되겠다.
나 노예 <laughs> 나도 원프런데.
아니 이게 다 좋은데 백수 다 좋은데 씨 돈이 없.
몇 개 지른 거야 이 새끼? 돈이 없어.
아, 씨.
아.
야 이번에 빙고에서 뭐 좋은 거 나오기는 하냐?
그 교환권 줘요.
다른
V1.
어. 아 그래? 엑센진 나와도 상관없는 게 합성작 하면 되니까.
<clears throat> 교환권에 그 골스불 V1 나온다? 그 정도 말고는 뭐 없는 것 같아.
아 뭐야 교환권에 골스불 있어?
네.
근데 교환권으로 빙고를 하긴 좀 너무 아깝고.
그죠.
아, 이거 뭘 나왔기냐.
교환권이 600 개였죠?
홍기 아 봤어 그거. 그거 뭐야 선택에 콩기 있더만.
아 근데 공이문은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사기다. 그 불기.
야 이시드 뭔 타입이냐 이거?
그 L.
L이야?
예.
음.
L이라서 스피드에선 좀 별로일 듯? S불 너무 사기여. 스피드 할 때. 뭐 나야 동방충이니까 L 타입이 더 좋다 치면.
어?
아 난 근데
어? 어? 세 칸! 아, 이거 50번이겠다, 그러면.
50번 남?
50번 남을 것 같아.
오 10개 더 주구나. 히르치는 이거 나중에 타보고. 뭐야 이거 뭘 하루에 2개씩 주나? 아 하복이라면.
어? 어? 50 떴다! 어, 잠깐만. 50이 떴네?
어?
이거 17, 17인가, 그러면?
떴다. 표시 축하.